안녕하세요. 우리 민주평통 자원님들 통일을 위해서 얼마나 수고 많으십니까? 이제는 통일은 우리의 염원이자 또 북한에 있는 우리 주민들도 소원이 될 겁니다. 우리 모두 힘을 합쳐서 통일을 빨리 앞당기는데 우리 모든 것을 정진하기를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민주평통 의료봉사단은 우리의 의장이신 대통령께서 2013년 12월에 저희 운영 상임위원들이 대통령을 뵈러 청와대에 갔을 때 우리 북한 이탈 주민들이 병이 나서 슬프지 않고 또 그분이 병이 나서 빨리 나서야지 그분들이 북한에 있는 분들과 같은 여러 가지 소통할 때도 나는 남한에서 편안하다 이런 말을 들을 때 통일이 앞당길 수 있다, 이런 의미에서 그분들을 위해서 의료봉사단을 조직하면 좋겠다는 그런 의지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현경대 수석부회장님이 그 2014년에 바로 이것을 발족을 하기로 결정을 해서 2014년 2월 25일 날 의료봉사단을 발족하게 되었습니다. 북한 이탈 주민들이 굉장히 물론 질병이 있는 것도 물론이지만 그분들이 굉장히 마음적으로 안정이 되지 않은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진짜 그분들한테 따뜻한 마음을 주고 또 그분들을 격려하고 그 사람들 보살핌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쉽게 말하면 그 정신적으로 좀 상당히 불안한 분들 정신적으로 좀 치료를 받을 사람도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우리가 항상 적절한 기회에 의료봉사단이 조직되어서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좀 더 좀 깊이 그분들한테 1대1 멘토를 해서 물론 치료를 해주고 수술을 해주고 뭐 안경을 맞추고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은 서로 대화를 나누어서 그분들을 좀 안정시켜서 우리 사회 속으로 완전히 하나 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양지병원은 새터민 청소년 50여 명에게 내과와 정형외과 중에서 기초 건강검진을 진행했습니다. 병원은 앞으로도 새터민 청소년을 위해 매월 1회 정기 의료검진 지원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렇죠. 지난번 4월 19일 날 청주에서 충청북도에 있는 북한 이탈 주민 한 100명 이상을 우리가 진료를 하고 안경도 맞춰주고 또 치료도 해주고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굉장히 좋아하도록 만족해서 또 지방에서는 처음입니다. 그래서 야, 이걸 좀 지방으로도 확대해야겠구나. 충청북도에만 약 500명의 북한 이탈 주민이 계시다 그래요. 물론 그분들이 다 직장관계로 모든 분도 있을 테지만 앞으로 그런 기회를 많이 가져서 그분들을 보살펴주고 또 치료해주고 또 대화해서 서로를 남북한이 하나 되는 그런 계기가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그분들이 이제 기억에 남죠. 왜냐하면 그중에는 굉장히 남한에 적응을 빨리 해서 우리나라의 좋은 대학도 나오고 대학원도 졸업해서 사회에 적응을 많이 한 사람도 있습니다. 반면에 나이가 굉장히 많은데도 자기 나이에 맞지 않는 그런, 예를 들어서 15살 먹은 분이 초등학교를 다닌다든가 또 20살 먹은 사람이 중학교를 다닌다, 이렇게 잘 나이하고 그 학교의 레벨하고 잘 맞지 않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런 분들도 적응을 잘 하고 거기에 대해서 남한에 온 것을 행복하게 생각하고 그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제가 남한이라는 게 자유라는 게 좋구나 이런 걸 느꼈습니다. 더군다나 얼마 전에는 북한 이탈 주민들한테 우리가 장학금을 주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그 학생들이 와가지고 우리 국립현충원에 와서 현충원에 있는 그 묘비를 그분들이 와서 전부 닦아주고 거기에 대해서 청소도 하고 그런 행사가 있었습니다. 전국에 있는 대학생들이 다 왔어요. 얼마나 그게 참 보람스럽고, 엄격히 말하자면 자기의 아버지나 할아버지가 우리와 같이 싸워서 그때 희생된 분들을 어떻게 보면 적군의 묘비를 닦아주는 건 마찬가지인데, 그리고 그 사람들 같이 와서 소감도 발표하고 또 선물도 주고 대화도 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게 참, 이게야말로 정말 좋은 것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네. 예, 항상 이런 말을 하죠.
받는 사람보다는 주는 사람이 좋다. 저는 그 철학입니다. 예. 그리고 그러니까 주는 사람이 훨씬 좋은 거예요. 받는 사람도 좋을 테지만은, 예, 그리고 나보다 낮은 사람한테 좀 베푼다는 거, 그게 얼마나 좋은 겁니까? 우리 H플러스 양지병원에도 봉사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에서 많은 노인 봉사, 그 다음에 굉장히 소위 혼자, 그러니까 부모님이 없는 학생들 있죠. 예, 그분들 학생들도 많이 돌보고 또 장애인도 돌보고 이런 거지만은, 그것도 중요하지만은, 아직도 북한 이탈 주민들이 여기 와서 정착하는데 우리가 좀 도와준다는 것이 바로 그게 통일을 앞당기는 길이라는 걸 생각하면은, 저희 직원들도 다 좋아하고 또 우리 여기 있는 우리 직원들이 다 같이 한 마음으로 돼서 서로 한 마음으로 지금 도와주고 있습니다. 네. 고등학교 1학년 때 갑자기 주무시다가 새벽에 어머님께서 심장마비가 왔어요. 그래서 새벽에 우리 형님이 어머님을 들쳐매고, 그때는 가까운 병원이 없어서 가까운 데를 간다고 하지만 한 2km 된 데를 뛰어서, 그것도 내과도 없었고 외과를 뛰어갔는데 이미 가서 문을 두드리고 새벽에 이미 어머님은 돌아간 상태 후였어요. 그때 제가, 야, 그러기 전에는 나는 무슨 정치가가 꿈이 있고 그랬었는데, 아니구나. 이건 내가 진짜 의사가 되어갔구나. 의사가 되어서 그렇게 정말 급할 때 또 남의 도움이 필요할 때 남을 고쳐주는 의사가 되는 게 나는 꿈이었구나. 이런 생각을 해서 의과대학을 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의사가 됐고, 그 중에서도 내과 의사가 되게 됐습니다. 예, 한번 통일이 되면 제가 지금 우리 지금 정의화 국회의장님과 같이 우리가 남북 의료재단이라는 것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뭐냐면 북한에 우리가 이제 조그마한 병원들을 좀 세워서 그분들한테 우리 혜택을 주는 겁니다. 북한이라는 건 지금 굉장히 의료 수준이 낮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들도 만약 통일이 되면 제일 먼저 북한에 가서 의료 활동을 하고 싶고 병원도 지어주고 싶고 그런 생각이에요. 제가 대한병원협회 회장을 했습니다. 현재는 명예회장으로. 그래서 누구 못지않게 우리 병원에 대한 사장, 북한에 대한 병원에 대한 현재의 상황도 잘 파악하고 있습니다. 우리 민주평통회 여러분 다 통일은 대망이라는 걸 다 알고 계십니다.
예, 저는 뭐 우리 남한뿐만 아니라 북한에 계신 분들도 같이 대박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첫째는 그 남북한에 서로 떨어진 것의 아픔의 그 상처를 이렇게 이어보고, 두 번째는 경제적으로도 모두 다 어떤 분들은 통일이 되면 통일병이 많이 들어가서 힘들 거다 그렇지 않습니다. 예, 북한의 그 많은 노동력과 우리의 자본력과 또 우리가 남북한이 통일이 되면은 그 세계에 있는 모든 그 자본국가에서 많은 신뢰를 할 겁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 경제가 똑같이 조금 시간 동안에 조금 아픔이 있을 테지만 결과적으로는 우리 통일은 대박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경제적으로 발전하는 그런 계기가 될 겁니다.